미국의 부채 상한, 상한 이런 게 있어요. debt ceiling이라고 부르는데요. debt ceiling, 그러니까 부채 천장 이런 뜻인데 이게 이제 원래 고 이제 정확한 용어라면 legal limit on the on the amount of debt by treasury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재무부에서 질 수 있는 빚의 법적인 한도, 이거를 이제 보통 부채 천장 이 이상은 빚을, 빚을 질 수 없다 이렇게 하고 보통 우리가 이제 번역을 할 때는 미국의 국가 국가 채무 한도, 국가 부채 한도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또 요번에도 요번에도 이게 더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삼십일조 달러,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limit가 거의 꽉 찼거든요. 꽉 차가지고 이거를 더 올려야 된다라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내니까 그러니까 공화당에서 이거 안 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더 웃긴 건요. 자기네들 때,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때도 이거 팔조 달러 올렸거든요. 그 팔조 달러 올렸고 그 중에서 이제 그걸 긴급하게 올렸던 것 중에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예, 미국이 그 부채 상황 올린 것 중에서 오조 달러 이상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팔조 달러 늘려서 그 중에서 자기도 그 코로나 말고도 삼조를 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렇게 코로나라고 해서 오조 달러까지 써가지고 지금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 야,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면 여러분 이게 감이 안 잡히는 돈입니다. 이게 삼, 이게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면요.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버는 돈을 거의 이십 년 동안 합쳐야지 되는 그 정도인데 그게 지금 미국의 국가 부채 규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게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돈이 엄청나게 풀려서 지금 다시 이걸 회, 시장에 조정하는 과정에서 이제 지금 금리 인상, 기준금리 인상 이런 것도 막 벌어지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통과시켜주지 않으면 미국은요, 미국은 전체 예산 중에서 이렇게 빚으로 충당하는 비율이 얼마냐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세금으로 팔십 퍼센트를 걷고요, 이십 퍼센트를 빚으로 져요. 그런데 이걸 매년 이십 퍼센트를 빚으로 지죠. 어, 이게 가능하죠. 이게 가능합니다. 이게 그러면요, 이 돈을 누구한테 빌리나요? 연방준비이사회한테 빌리죠. 그러면 연방준비이사회는 이 돈이 어디서 납니까? 돈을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걸 이제 seigniorage 내지는 이제 발권 이득 이렇게 얘기를 한 거, 하는 건데, 특히 이게 우리나라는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미국은 이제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요. <laughs> 잘 벌하죠. 그러니까 미국 재무부가 채권을 국채를 발행해서 연방준비이사회에다 갖다 주면 연방준비이사회는 돈을 <laughs> 찍어서 대부분 뭐, 뭐 시중에서도 팔, 팔지 않냐 그런데 시중에 팔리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건 미미하고 대부분은 발권 돈을 찍어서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미국이 예산을 이렇게 하는 거에서 이 이십 퍼센트가 빠져버리면 그러니까 이 상한에 걸려서 미국 정부가 부채를 이렇게 이십 퍼센트를 부채를 발행하지 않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미국 지디피의 오 퍼센트가 그냥 추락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미국의 지디피 오 퍼센트는 여러분 돈 버는 거에 오 퍼센트는 뭐로 번다? 돈 찍어서 버는 거예요. 돈 찍어서 버는 거. 이게 이제 그래서 money as, as debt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세상에 돈을 찍어서 그게 나오려면 누군가가 빚을 져야 세상에 돈이 돌고 그 첫 번째 빚 짓는 사람은 Treasury, 그러니까 미국 재무부다. 이런 구조죠. 그런데 이 limit를 안 올려주게 되면 그러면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미국의 지디피의 오 퍼센트가 상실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 금융 시스템 자체가 붕괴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이 미국의 그 신용도 자체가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게 이제 저번에 네 그거 누구였죠? 오바마 행정부 때 바이든이 부, 부통령일 때 그때도 이제 공화당이 이거 limit 안 올려준다고 난리를 쳤다가 그래가지고 국가 미국의 국가 신용도 떨어지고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멈추네 마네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거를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를 또 하고 있는데 이게 이거를 회피하는 방법이 골 때려요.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그래서 이, 니네가 이렇게 나와 그러면 미, 그 정부 미국 정부가 꼼수를 쓸 수 있는데 그 꼼수를 쓸, 쓰지는 않겠지만 쓰기는 않겠지만 어떤 걸 살 수 있냐면 어, 액면가를 십억 달러짜리를 액면가 십억 달러를 이십억 달러에 파는 거예요. 뭔 소리죠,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그럼 뭐냐면 이자율을요, 여러분. 이자율을 진짜 꼼수죠. 이자율을 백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야. 지금 십억 달러를 꾸시면 내년에 이십억, 이십억 오천만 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그거 내년에 이십억 오천만 원 준다고 이자율 백오 퍼센트짜리 국채야? 오케이. 나라에서 떼어먹진 않겠자고 십억 달러짜리 국채를 하는 거니까 뭐냐면 액면가로 이 limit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laughs> 액면가로는 십억 달러인데 실제로는 나라에는 이십억 달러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 꼼수를 쓸까 말까를 고민 중. 니네가 공화당이 끝까지 이걸 limit를 통과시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 꼼수까지 쓰겠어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미국도요. 미국도 별의별 코미디가 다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미국 공화당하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하고 벌어지는 이거를 전 세계 경제, 금융 있는 사람들을 다 지켜보고 있어요. 야, 쟤들 저러다가 진짜 설마 설마 미국 정부가 디폴트에 빠지진 않겠지? 미국 정부가 디폴트에 빠지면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되지? 자본주의가 붕괴될, 붕괴되는데 설마 쟤네들의, 자기네들의 정쟁이 그런 게 아니겠지? 그러면서 그러면 공화당은 왜 저걸 요구하느냐? 그러면 각종 바이든이 하고 있는 선심성 예산들이라고 할 수 있는 복지 예산이나 기타 등등 왜 정부가 정부 지출로 이런 걸 다 해주냐? 그런 예산, 납세자들의 그거 납세자들의 고통 그리고 다음 미래 세대의 고통이다 이렇게 빚을 계속 늘리는 건 옳지 않다.
뭐 그러고, 그러고 이제 그 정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조만간 결론이 날 텐데, 미국에서 이 결론이 날 텐데, 이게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민주당 행정부 and 공화당 의회 이렇게 될 때마다 십, 십, 지금 계속 발생을 하는데, 지금 십 년 만에 또다시 이게 논쟁이 벌어졌는데, 이거 자꾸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거, 어, 전 세계가 미국을, 미국의 패권국으로서의 위상을 자꾸 떨어뜨리는, 그 미국의 패권국의 제국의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 세뇨리지권을 자꾸 가지고 전 세계를 덜덜덜 떨게, 떨게 한다는 것 자체가 미국 정치인들도 자기네들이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현재로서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제일 큰 뉴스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뉴스. 미국이 설마 미국이 미국이 디폴트 설마 상상하기 싫죠? 그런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지켜보죠. 며칠 있으면 또 공화당에서 뭐 쬐끔 뭐, 뭐 이조 달러 정도 더 상한 올려줄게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쬐끔 뭐 올려주는 방향으로 결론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